미가 3장. 내가 또 말한다. 들어라, 너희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집의 통치자들아. 너희가 공의를 알아야 할 것이 아니냐. 너희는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며 내 백성에게서 가죽을, 그들의 뼈에서 살을 뜯어내어 그들의 살을 먹고 그들에게서 가죽을 벗기며 그들의 뼈들을 부수고 잘게 다지기를 마치 냄비와 솥 안에 있는 고기 다루듯 한다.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그분은 그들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때에 그들이 악한 행실을 하였기 때문에 그들에게서 그분의 얼굴을 숨기실 것이다. 내 백성을 잘못 인도하는 선지자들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그들은 이로 씹을 것이 있으면 평안을 외치나 그들의 입에 먹을 것을 넣어주지 않는 자에게는 전쟁을 선포한다. 그러므로 밤이 오리니 <clears throat> 너희가 환상을 보지 못할 것이며 어두움이 오리니 너희가 점도 치지 못할 것이다. 선지자들에게서 해가 질 것이니 그들에게 낮이 캄캄하게 될 것이다. 선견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며 점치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들 모두가 입술을 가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의 응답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진실로 나는 여호와의 영에 의해 그러나 진실로 나는 여호와의 영에 의해 능력과 공의와 권능으로 충만하여 야곱에게 그의 죄악을, 이스라엘에게 그의 죄를 알릴 것이다. 자, 이 말을 들어라. 너희 야곱 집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집의 통치자들아. 너희는 정의를 멸시하고 올바른 것을 모두 왜곡한다. 너희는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불의로 세운다. 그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바라고 재판하며 그 제사장들은 삭 때문에 가르치고 그 선지자들은 돈 때문에 점을 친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여호와를 의뢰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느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 때문에 시온은 갈아엎은 들판이 되고 예루살렘은 폐허더미가 되며 성전의 산은 잡목이 우거진 곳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 때문에 시온은 갈아엎은 들판이 되고 예루살렘은 폐허더미가 되며 성전의 산은 잡목이 우거진 곳이 될 것이다.